강원도민티비는 양성평등 주간을 맞아 저출산 극복 방안을 모색하는 특별기획 시리즈를 준비했습니다. 그 첫 번째 순서로 나날이 심화되고 있는 저출산 상황을 살펴봅니다. 이십 대 여성 쉰 명 중 네 명은 결혼하지 않겠다, 비혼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결혼을 반드시 해야 한다고 인식하는 이십 대 여성 비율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청년들은 연애와 결혼, 출산을 포기한 이른바 삼포세대를 자처하고 있습니다.
결혼에 대해서는 저는 비혼주의인데 제가 다른 사람들하고 같이 좀 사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기도 하고 저 혼자 사는 게 더 여러모로 편할 것 같아요. 죽는 경우도 많고 제 삶을 이렇게 그렇게 걸고 싶지 않아서 뭐 나중에 되면 어떻게 바뀔 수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현재 상황에서는 별로 출산 계획도 어, 하고 싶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결혼을 하겠다는 사람도 그 뒤 출산 문제까지 고려하면 부담이 적지 않습니다.
할 수 있으면 하고 싶다는 생각이 아직 있어요. 근데 이제 좀 문제라고 생각되는 거는 가정을 이루면은 주거가 일단 확보가 돼야 되는데 집값이 너무 비싸잖아요. 자녀는 또 키우는데 비용 많이 드는데 어, 제 인생을 거기에 다 투자할 수 있을까 이런 걱정이 들어서 결혼하더라도 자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강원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가임기 여성 한 명이 평생 동안 낳을 수 있는 평균 자녀 수를 뜻하는 합계 출산율도 지난 이천십삼 년 이후 일 퍼센트대를 웃도나 싶더니 이천십오 년에 이어 이천십육 년에는 영 점 영칠 퍼센트포인트 떨어졌습니다. 이는 현재 인구 숫자를 유지할 수 있는 가장 이상적인 비율인 이 점 일에는 한참 미치지 못하는 수치입니다. 이천십육 년 기준 출생신고 현황 자료에 따르면 도내 시군 읍면 가운데 지난 일 년간 출생신고가 열 건 이하인 곳이 절반 가까이에 달하는 등 지자체 인구 절벽 문제가 심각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시도별 출생아 수의 경우 이천십오 년에는 십 점 구 퍼센트로 만 구백 명, 이천십육 년에는 십 점 일 퍼센트로 만 백 명을 기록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저출산 원인을 비혼과 저조한 취업률 등으로 꼽고 특히 일과 가정이 양립할 수 없는 현실을 가장 큰 원인으로 지적했습니다.
한국은 이거 중간에 이게.
강원도 여성가족연구원이 조사한 기혼 남녀 저출산 원인 인식표에 따르면 자녀 양육과 교육비 부담이 가장 크고 그 다음으로는 불안정한 고용과 아이 맡길 곳이 부족한 현실을 주된 원인으로 꼽았습니다.
한편 일각에서는 저출산에 대한 오해도 생겨났습니다. 고학력 여성이 많아질수록 출산도 저조하다는 겁니다.
최근 이천십육 년 연구인데요. 이십일 개국을 조사를 했어요. 그래서 어, 여성의 고용률과 그다음에 여성의 출산률, 여성의 교육 수준 등을 변수를 가지고 봤는데, 여성의 교육 수준이 높으면은 자녀 수가 낮은 경향이 있는데 네. 이게 국가별로 보니까는 특히 남녀 임금 격차가 네. 높은 사회에서 더 강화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성이 교육을 많이 받는다고 해서 출산율이 낮아지는 그 환경에는 남녀 임금 격차가 하나의 몫을 한다라는 것과, 그리고 여자가 취업하는 게 출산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기도 하는데, 되게 성평등한 사회일수록, 양육이 굉장히 사회적인 책임으로 강화된 사회일수록 이런 부정적인 영향이 감소되는 경향이 있는 거죠.
전문가들은 한국에서의 여성 교육 수준을 낮출 수도 없고 남자 혼자 벌어서는 외벌이로 살 수 없는 상황이라고 말합니다. 강원도의 경우에도 이미 맞벌이 부부 비율이 오십 퍼센트를 넘어섰고 여성이 고학력자일수록 아이를 낳기 힘들다는 인식을 갖기보다 여성이 취업을 해도 아이를 가질 수 있다는 환경적인 조성 마련이 시급하다는 설명입니다. 또 전문가들은 결혼을 하면 곧바로 높은 출산율로 이어진다고 여겨지는 인식도 바꿔야 한다고 말합니다. 보다 근본적인 대책 마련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강원도민TV 송혜림입니다.